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면부장입니다. 자, 오늘이 일요일 저녁 7시 30분이고요. 아, 내일 출근하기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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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는데, 그래도 마지막 또 마무리를 또 면보다는 제가 먹고 싶었던 대패 삼겹살 소주 맛있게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이게 최고지. 자, 여러분 냄비밥 했거든요. 냄비밥. 네, 이거 이거 또 김치 한번 싸 먹어봐야지. 이거 해가지고 밥 한 숟갈 딱 올려가지고.
너무 잘하네.
어? 어? 씨, 이거 짠데.
너무 잘하네.
냄비밥 맛있지?
응, 잘하네.
그렇지? 한번 드셔보세요. 야, 이거 맛있어요. 밀키장.
진짜 맛있나?
아, 보자, 보자.
한참 해볼까, 얘. 대표님 선생님들, 씨.
그럴까. 냄비밥에 김치 와 이리 맛있노?
좋다. 아, 자기도 이거 대표 좀, 대표 인물 추가요, 좀. 고기 좀 많이, 많이 좀 올려주세요, 그렇게.
알았어.
가짜 싶다, 씨, 언제 다 먹었나,
여러분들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씁쓸한 거. 향이 좋아.
그더라.
야, 오늘. 우와. 아니?
와. 네. 아. 요거 이제 고추찌인데요.
그다음 찍어.
고추찌 우스 맛있다, 양념장이. 맛있다. 아, 지리네. 오. 어. 어.
그렇지.
어. 어.
어머.
어.
아!
아.
나 소주 좀 올리, 빨리 고기 좀 올리지. 아.
아, 뭐 하는데, 물 생기고, 아.
나 물 안 좋아한다, 이거.
아, 씨. 물이 중요하단 말이야, 물, 이거. 아우, 짭짤해. 와.
한 번, 한 번.
아빠.
자, 요, 얼음예.
탄환 일발 장전. 아, 내일 벌써 월요일이가. 아, 짱나네 또. 아.
월요일 가고 화요일 가야 수요일이 오고 목요일 오고 금요일 오면 금요일날 또 야구보러 가고.
어. 어. 그래.
그래. 그래갖고 주말 아이가.
그래.
그 입장이지 뭐.
인생 뭐 있나? 어?
아,
대패 삼겹살인데. 아, 진짜 많이 맛있네.
엄마.
아, 아까 싼 거. 어. 아, 누가 보면 이거 광고인 줄 알겠다. 고추치.
야, 튀김.
튀김. 아, 뭐야, 소주. 이거 뭐 소주지? 이거 소주. 자. 아. 오! 존맛해. 아, 많이 남았다. 와, 소금 난다.
응.
와,
왜? 세상에
젓갈이가, 와, 버섯 젓갈, 와,
많이 담았다.
깜짝 놀랐다, 거짓말.
사랑 많이 담았다.
와, 뭐 바닷물을 씹어 먹는 줄 알았어. 와. 아.
아, 기름 버려야 되는 거 아이가? 와, 꿀잠 잘 것 같은데, 지금. 아, 먹고 자자.
딱 맞자.
와, 영화 한 편 보고 잘까.
딱 맞네.
딱 두 병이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요거 막잔, 요거 막으로 먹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와. 자, 내일 출근 잘하세요.
그만큼 뭐.